오늘 좀 흥미로운 사건을 한번 파헤쳐 볼까 하는데요. 엄청난 호재가 터졌는데 바로 다음 날 주가가 폭락해버린 아주 미스테리한 주식 이야기입니다.
네, 바로 이겁니다. 오늘 우리가 풀어볼 미스터리죠. 지에스티라는 회사의 실제 사례를 통해서 그 비밀을 한번 밝혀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이 미스터리한 사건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먼저 사건의 가장 중요한 단서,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.
보세요. 하루 전에는 진짜 엄청난 뉴스로 주가가 막 치솟았거든요. 그런데 바로 다음 날 이렇게 급락해 버립니다. 아니, 대체 하루 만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이 미스터리를 풀려면 가장 먼저 뭘 해야 할까요? 네, 바로 탐정처럼 지에스티가 도대체 뭘 하는 회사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?
우선 이 회사의 주력 사업, 그러니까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사업은 바로 스크러버라는 겁니다. 반도체 만들 때 꼭 필요한 장비인데 이게 전체 매출의 무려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해요. 아주 든든한 캐시 카우인 셈이죠.
그리고 칠러라는 것도 만드는데요. 잘 들어보세요. 바로 이 칠러가 이번 사건의 발단, 그러니까 티에스엠씨와 관련된 그 엄청난 호재의 중심에 있었던 기술입니다.
그리고 미래 먹거리도 준비하고 있는데요. 바로 액침 냉각입니다. 요즘 에이아이 시대에 데이터 센터 열 식히는 게 엄청 중요하잖아요. 바로 그 핵심 기술이라 시장의 기대가 아주 큽니다.
자, 이제 이 회사가 뭘 만드는지는 알겠는데 그래서 투자할 만한 회사냐? 이게 중요하잖아요. 한번 이 회사의 건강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.
첫 번째 단서는 바로 펀더멘털, 그러니까 회사의 기초 체력인데요. 아까 말씀드린 스크러버 사업이 아주 안정적이라서 지에스티의 기초 체력은 매우 튼튼하다, 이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.
두 번째 단서는 피이알, 주가 수익 비율이라는 건데요. 이게 한 십 점 칠 배 정도 되거든요. 이 말은 뭐냐면 주가가 지금 막 거품이 껴서 너무 비싸다, 이런 상태는 아니라는 거죠. 딱 적정 가격 수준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아니, 잠깐만요. 회사는 튼튼하고 기술도 좋고 가격도 괜찮은데 도대체 왜 주가가 떨어진 걸까요? 여기서 우리는 범인이 회사 내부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. 이제 수사망을 좁혀보겠습니다. 유력한 용의자는 딱 하나, 바로 뉴스와 공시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.
주식시장에서 뉴스라는 건요, 어디까지나 그럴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에요. 하지만 공시는 다릅니다. 이건 계약서에 도장 꽝 찍은 거랑 똑같은 백 퍼센트 확정된 사실이고 법적인 효력까지 있죠. 이 차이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
자, 이걸 GST 사례에 그대로 한번 대입해 볼까요? 모든 게 명확해집니다. 시장은 테스트 통과라는 뉴스에 열광해서 주식을 샀지만 계약 체결이라는 공식적인 공시가 나오지 않으니까 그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면서 주가가 떨어진 겁니다.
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나쁜 소식이 터져서 주가가 떨어진 게 아니고요. 좋은 소식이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면서 떨어진 겁니다.
그런데 말이죠. 모두가 공포에 빠져서 주식을 던지고 있을 때 아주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됩니다. 마지막 단서죠.
아니, 다들 팔기 바쁜데 주가가 폭락하는 바로 그날 누가 이렇게 자신 있게 주식을 샀을까요?
바로 십이월 이십사 일 이 회사 임원인 박재석 상무가 자기 돈으로 GST 주식 삼천 주를 샀습니다.
여러분, 이게 뭘 의미할까요? 회사를 누구보다 잘 아는 내부자가 자기 돈으로 주가가 떨어질 때 주식을 샀다? 이건 우리 회사 미래는 밝다. 그리고 지금 이 가격은 정말 싸다 는 아주 강력한 자신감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자, 이제 미스터리는 풀렸습니다. 그럼 투자자인 우리는 이제 뭘 해야 할까요?
모든 단서를 종합해서 최종 판결을 내려보죠. 지에스티는 기술도 좋고 가격도 적당하고 심지어 내부자도 좋게 보는 회사입니다. 나쁜 주식이 아니라 아직 확인이 필요한 주식인 거죠.
그러니까 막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섣불리 뛰어들거나 실망해서 팔 게 아니라는 거죠. 진짜 현명한 투자자라면 투자 앱에서 GST 공시 알림을 설정해 두고 계약 체결이라는 팩트가 나올 때까지 차분히 기다리는 겁니다. 진짜 투자는 그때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으니까요.
결국 이 GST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. 당신은 불확실한 소문에 투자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확실한 사실에 투자하시겠습니까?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